애착수업 육 장 애착유형에 따른 대처법. 공감과 위로보다 직언과 문제 해결을 원한다. 회피형은 마음을 표현하는 데 서툴 뿐 아니라 상대방이 마음을 표현하는 것도 귀찮아한다. 자신에게 공감이나 동정을 표현하는 것은 아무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물론 회피형 중에도 자기 이야기를 들어주고 공감해주면 기분 좋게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저 사람이 내 이야기를 그렇게까지 들어주는 이유는 그게 그 사람의 일이기 때문이야. 가식적인 동정에 불과해. 어차피 헤어지면 내 문제는 잊어버릴 거야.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마음을 열었다고 보기는 어렵다. 자신에게 보여주는 공감은 가식일 뿐이며 그런 동정은 받아봤자 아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한다. 회피형은 그보다 실질적인 도움을 원한다. 회피형에게 공감을 토대로 하는 상담이 효과를 내기 어려운 이유는 공감의 가치를 두지 않는 인지적 특성 때문이다. 그들은 공감을 받아 기분이 좋아진 경험이 거의 없고 오히려 그런 기회를 차단하는 식으로 자기를 지켜왔기 때문에 갑자기 누군가 공감하면 오히려 불편해한다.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고 큰일이네요 라고 맞장구를 쳐주어도 그게 전부야 라는 식으로 선을 긋는다. 그들은 공허한 공감보다 현실적인 문제 해결을 원한다. 해결책을 제시하지 못할 거라면 아무리 마음을 담아 이야기해 주어도 쓸데없는 간섭으로 여긴다. 그렇다면 회피형에게 통하는 접근법은 무엇일까? 회피형은 공감을 받는 데는 별 반응을 보이지 않지만 자신이 관심을, 관심을 기울이는 분야를 이야기하는 것은 좋아한다. 즉 공감받는 것은 귀찮아하지만 화제나 관심을 공유하면 저항 없이 받아들인다. 따라서 회피형이 관심을 기울이는 분야에 함께 관심을 가지고 동호인으로서 대화를 나누는 방법이 바람직하고 효과적이다. 당사자가 그 분야를 더 잘 아는 경우 조언을 청하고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며 소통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으로서 편하게 대화를 나누는 상황을 만드는 것이 최우선 목표다. 현실적인 문제는 꺼내지 말고 상대를 철저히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으로 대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회피형은 자신이 이야기하고 싶지 않은 주제는 꺼내지 않고 관심을 보이는 분야에 대해 대화할 수 있는 사람에게 안도감을 느낀다. 그렇게 되면 편한 마음으로 만나 대화를 나누면서 활기를 얻는다. 본인이 좋아하는 이야기를 하면 의욕이 생기기 때문이다. 이런 식으로 점차 회피형의 안전기지 역할을 할 수 있다. 여기까지 왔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 지도자나 조언자가 될 수 있다. 단 회피형의 모든 일상을 지도하려 해서는 안 된다. 상대방이 원하는 부분만 조심스럽게 다가가 그건 이렇게 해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하는 건 어때? 라는 식으로 이끌어야 한다. 회피형은 공감과 위로를 받는 것보다 현실적인 이익을 기준으로 사람과 사물의 가치를 판단하기 때문에 대화를 할 때도 도움이 된다, 유용하다는 표현에 무게를 둔다. 이 사람이 하는 말은 확실히 도움이 돼, 이 사람 말이 맞아 라고 여기는 단계에 이르면 신뢰감이 부쩍 상승한다.
위로나 격려보다 실제로 유용한 지식과 정보, 요령, 경험을 전수받는 쪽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한다. 따라서 공감을 지향하는 상담보다 인지행동요법이나 실제 훈련을 할 때 도움을 받았다는 느낌을 받기 쉽다. 대화보다 작업에 주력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회피형은 대화보다 뭔가에 도전하는 데서 확실한 의욕을 느끼기 때문이다. 따라서 상담을 작업으로 바꿔 감정이나 기분을 말로 표현하는 불편한 상황을 생략하거나 이를 편하게 받아들일 수 있게 해주어야 한다. 예를 들어 회피형 아이가 학교에 가지 않으려 할 때 왜 학교에 가기 싫어? 싫어? 라고 물으며 학교에 가야 하는 이유를 아무리 설명해도 별 도움이 안 된다. 오히려 학교에 보내는 대신 하고 싶은 활동을 하게 만들어 재미를 느끼면 아이는 훨씬 빨리 활기를 되찾는다. 회피형은 문제에 맞서기를 싫어하기 때문에 귀찮은 일은 가능하면 피하려 한다. 그렇다고 해결하고자 하는 마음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다. 때가 되면 이렇게 피하기만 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한다. 현실에 맞서야 한다는 사실을 본인도 마음속으로 느끼고 있다. 다만 불안감과 공포에 짓눌려 자신의 의지로는 해낼 수 없기 때문에 과제를 계속 외면한다. 과제에 정면으로 맞서는 것을 직면화라고 하는데 상담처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 중요한 계기로 작용하는 개념이 공감과 직면화다. 공감은 힘들어하는 상대방의 고통을 받아들이게 해준다. 재기할 힘이 있는 사람은 공감하고 받아들여주는 것만으로 활기를 되찾고 일어서는 경우가 적지 않다. 하지만 회피형처럼 문제를 피하는 사람은 공감을 해주어도 현실에만 매달리느라 결과적으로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 경우가 있다. 이럴 때 직면화가 필요하다. 과제를 지적해주고 맞닥뜨리게 하는 것이다. 사실 회피형도 문제를 해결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들면 자신을 도와줄 사람을 원한다. 혼자서는 맞설 용기가 없기 때문에 선뜻 시도하지 못하는 것이다. 가수 존 레논을 예로 들어보자. 그는 결혼 후 아이가 생기자 행복을 느꼈지만 사실 결혼 생활에 권태를 느껴 아무 자극도 받지 못했다. 지금과는 다른 인생을 원했지만 마음이 따뜻한 레논에게 처자식을 버리는 일은 상상할 수도 없었다. 그때 오노 요코가 나타났다. 그녀는 평온한 인생에 느닷없이 들어와 레논에게 잠재되어 있던 해방 욕구를 충족할 수 있는 힘을 주었다. 레논이 요코를 특별하게 여긴 이유는 요코가 혼자 힘으로는 도저히 해낼 수 없었던 해방감을 안겨주었기 때문이다. 레논은 문제에 정면으로 맞서지 않고 피하고 있었지만 요코는 강한 애정으로 레논을 이끌어 그동안 얽매여 있던 결혼이라는 관습에서 벗어나게 했을 뿐 아니라 보다 높은 이상을 추구할 수 있도록 날개를 달아주었다. 이처럼 처음에는 흥미있는 주제에만 관심을 보이던 회피형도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마음속으로는 자신이 현재의 문제에 직면할 수 있도록 격려해줄 사람을 바란다. 자신이 진취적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힘을 줄 사람을 원하게 되는 것이다.
누군가의 도움을 원할 때 함께 문제에 맞서줄 대상을 원하는 단계까지 단번에 도약하는 경우도 있다. 스스로 상담을 하러 왔다면 이 단계에 도달해 있기 때문에 직면화 작업을 바로 시작해도 된다. 이때 다른 얘기로 시간을 낭비하면 오히려 실망할 것이다. 먼저 과거를 이야기한다면 마음이 열렸다는 신호다. 회피형은 자기 감정을 좀처럼 드러내지 않는다. 과거 경험이나 추억도 떠올리고 싶어하지 않는 이들이 많다. 자기 계시도 피한다. 줄곧 감정과 기분을 억제하며 살아온 탓에 과거 경험이나 추억을 이야기하고 싶어도 희미한 기억만 남아있는 경우가 많다. 죄다 기분 나쁜 기억뿐이라 과거를 떠올리는 것도 고통스러워 아예 봉인하는 경우도 있다. 이 경우 별로 기억이 안 난다 정도로 반응할 뿐 기분 나쁜 경험을 했다는 인식조차 못한다. 기억하려 해도 단편적인 기억만 띄엄띄엄 떠오르기 때문이다. 하지만 대화를 나누는 동안 점차 기억이 되살아나 그동안 묻어두었던 과거와 마주하기 시작한다. 지금까지 잊고 있던 감정이나 기분도 되살아난다. 줄곧 억제해온 슬픔, 외로움, 상처받은 기억이 생생히 되살아나 자기도 모르게 눈물을 흘리기도 한다. 내면의 문제와 당당히 맞서려면 과거 경험을 이야기하는 과정은 매우 중요하다. 회피형은 아무리 열심히 공감해 주어도 좀처럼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 경우가 많지만 회피형이 어린 시절 경험과 추억을 이야기할 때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공감해주면 이를 계기로 강한 친밀감을 느낄 수도 있다. 애착은 정말 신기하다. 친밀감을 느낀 후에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자신에 관해 이야기하는 동안 더 많은 친밀감이 솟아나는 경우도 있다. 일단 친밀감이 쌓이면 더 많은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한다. 자기 이야기를 하다 보면 본인도 몰랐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게 되고 새롭게 발견한 자신을 받아들이면서 지금까지 경험한 적 없는 편안함을 얻을 수 있다. 회피형처럼 친밀감을 느끼기 어려운 유형도 조심스럽게 이런 과정을 반복하면 마음의 벽이 조금씩 부서질 수 있다. 비행 청소년 중에 회피형이나 미해결 무질서형이 많은데 이런 아이들조차 자신의 속내를 진지하게 들어주고 받아들이는 사람에게는 조금씩 마음을 연다. 단 상당히 긴 시간 우여곡절을 겪어야 한다. 회피형의 안전기지가 되어주는 기본 자세는 좀처럼 마음을 열어주지 않아도 서두르지 말고 기다려주는 것이다. 그러다 보면 적당한 시기에 마음의 장벽이 허물어지는 계기가 생겨 돌파구가 열리는 경우도 있다. 그중 하나는 안전기지가 되어주려는 사람이 본인은 어떤 사람인지 먼저 드러내는 것이다. 회피형 중에는 속내를 보여주고 싶어도 상대방은 자기 얘기를 전혀 안 하잖아. 나만 속마음을 털어놓을 순 없어. 그랬다가 뒤포, 뒤통수를 맞을 수도 있잖아. 불공평해. 라고 생각하며 자신의 비밀을 털어놓으면 약점을 잡힌다고 여기는 이들이 있다. 이럴 때 안전기지가 되어줄 사람이 먼저 자기 계시를 하면 효과를 얻을 수 있다. 먼저 옷을 벗는 것과 비슷한데 먼저 속마음을 털어놓음으로써 경계심이나 저항감을 누그러뜨리는 것이다.
강한 감정을 드러내는 것도 때로는 거리를 좁히는 데 도움이 된다. 이쪽은 필사적으로 노력하는데 왜 반응이 없냐고 진지하게 호소하면 한편으로는 당황하지만 동시에 상대방이 자신을 위해 이렇게 열성적으로 노력한다는 것을 알고 마음이 흔들리기 때문이다. 회피형의 애착은 어차피 사람들은 나를 진심으로 대해주지 않는다. 기대해도 소용없다는 상황에 적응하기 위해 몸에 밴 행동 양식이다. 그러니 상대방이 필사적으로 자신을 기다려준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용기가 생겨 마음을 열어보려 한다. 또 한 가지 방법은 회피형이 뭔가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었을 때 안전기지가 되어줄 사람이 과감하게 그의 편을 들어주거나 몸을 던져서라도 지켜주려는 태도를 보이는 것이다. 회피형이 병에 걸리거나 부상을 당하거나 소중한 사람을 잃거나 고립되었거나 사업에 실패하는 등 자존심이 무너지거나 막다른 곳에 몰리는 사태를 겪으면 삶의 방식을 바꾸려 하는 경우가 있다. 이처럼 당사자가 힘든 상황에 놓였을 때 필사적으로 도움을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어린아이 같은 행동을 받아준다. 회피형은 어린 시절 응석을 부리지 못했다. 응석을 부릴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응석을 부리는 회로가 발달할 수도 없었다. 응석을 부리려면 상대방에게 마음을 열고 진심으로 다가가야 하는데 그런 경험을 하지 못했으니 당연히 힘들다. 성인이 되어서도 나약한 모습을 보이거나 자신을 드러내는 일에는 몹시 서투를 수밖에 없다. 따라서 회피형이 달라지려면 응석을 부려보는 경험을 해보아야 한다. 만약 부모가 협조해준다면 자녀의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따뜻한 마음으로 다가가야 한다. 안전기지가 되어줄 사람이 부모 대신 회피형의 내면에 있는 충족되지 못한 부분을 채워줘도 된다. 단 회피형은 외로움을 드러내는데 서투르고 어린 시절 기억이 별로 없는 경우가 많다. 또한 응석을 부릴 수 없었다는 사실을 털어놓는다고 해서 이제와 응석을 부릴 수 있게 되는 것도 아니라는 생각할, 아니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크다. 따라서 그쪽으로 대화를 유도해서는 안 된다. 오히려 상대방의 관심사를 이야기하도록 이끌고 함께 맞장구치며 들어주는 태도가 중요하다. 자신의 관심사를 이야기하는 데 익숙해지면 점차 감정을 표현하게 되는데 이때 표현하는 감정이 유아기 때 충족하지 못했던 진정한 바람이다. 예를 들면 주목받고 칭찬받고 싶다, 좋은 성과를 내고 싶다는 바람일 수도 있다. 이때 본인이 관심을 보이는 분야를 주목하면서 칭찬해주면 유아기 때의 바람이 충족된다. 이런 과정을 거치다 보면 조금씩 속내를 털어놓기 시작하면서 관심사 외의 문제나 감정도 스스로 이야기한다.